시제 잠깐만 복습할게. 시제가 열두 시제인데 어떻게 찾았더라? 기본 셋, 과거, 현재, 미래. 그 다음 진행, 진행부터 진행 셋, 그 다음 완료 셋, 그 다음 완료 진행. 기본의 진행, 완료의 진행. 그래서 완료 진행. 각각 세 개씩 과거, 현재, 미래로 쪼개졌던 거 기억나지? 형태도 봤었다. 그 다음 자, 여기서 꼭 알아야 될 것 최소 두 가지 뭐였더라? 현재 완료는 과거랑 못 쓴다는 거. have 피피나 has 피피는 주변에 과거 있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거. 뭐 있을 때 썼더라? since나 for 있으면 현재 완료 썼었고. 그 다음에 하나 더. 시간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미래대. 이거 오늘 나왔잖아 또. 그래 안 그래? 아까 if절에서 그래서 will 쓰면 안 된다고. 알았니? 그 다음에 뭐 역사적 사실 무조건 과거, 속담질이 무조건 현재 있고, 진행형 불가동사, 소유상태 감정인식. 어떤 동사? 굳이 진행을 안 써도 계속의 의미 있는 동사. 알았니? 요거 배웠다. 자, 오늘은 시제 말고 수의 일치에 대해서 배운다. 자, 잘 들어. 수의 일치. 수의 일치. 수가 뭐야? 동수? <laughs> 그 수가, 내 이름이 동수다. 김동수. 수가 뭐냐고? 단수 복수야. 수가 뭐라고 얘들아? 단수 복수가 수야. 그럼 수를 일치시킨다는 얘기는 아무것도 아니야. 아주 쉬워. 봐봐. A book is야 are야. 그게 수의 일치야. 주어가 단수면 동사도 단수. Many books 그러면 is are야. 그게 수의 일치라. 뭐 이렇게 쉬운 게 나와요? 어떻게 나오냐면 주어와 동사를 붙여놓으면 다 풀겠지. 그래서 주어와 동사를 어째나? 멀리 떨어뜨려. 알았니? 그럼 떨어뜨려 놓고 비워두면 웃겨 안 웃겨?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해놓은 거야. 주어 동사를 멀리 떨어뜨려 놓는다. 근데 비워두면 안 되니까 여기를 뭘로 가리냐면, 뭘 끼워 넣냐면 관계절이나 that절이나 전치사구 이런 걸 끼워 넣는. 그래서 아까 선생님이 대, 관계절 가로로 묶는 연습을 자꾸 하라고 그랬어. 알았냐? 그럼 구조가 금방 보여. 그래서 문장 구조를 문법 문제 풀 때는 문장 구조를 이렇게 가로로 묶으라고. 관계절이나 전치사구나 that절이나 이런 걸 빼는 연습을 하면 훨씬 쉬워져. 알아들었지? 자, 수일치가 뭔지는 알았고, 자, 이제 여기서 시험에 고등학교 때 자주 나오는 거, 이것도 중요한 거 일단 두 개만 하자. 원래 한 네다섯 개 가르쳐 줬는데 두 개만. 제일 마, 제일 어려운, 어려운 게 뭐냐면 이거야. 자, 부분 표시 말이 있을 때는 누가 주어다? Of 뒤에 명사가 주어다. 일단 해봐. 시작. 부분 표시 말이 올 때는 of 뒤에 명사가 주어다. 부분 표시 말이 올 때는 of 뒤에 명사가 주어다. 부분 표시 말이 올 때는 of 뒤에 명사가 주어야. 이거 엄청난 예외야 얘들아. Of 뒤에 명사? Of가 전치사지. 아까 전치사 뒤에서는 뭐가 왔더라?
응, 응. 목적어가 왔었어. 전치사 다음에는 뭐가 온다고? 목적어가 와야 되는데, 에? 이 경우에는 목적어가 아니라 of 뒤에 게 뭐라고? 주어라고. 목적어가 아니라. 엄청난 예외야. 알아들었어? 요거 빼고는 of 뒤에 거는 다 목적어야. 이때만 of 뒤에 게 주어. 그러면 부분 표시 말이라는 게 뭐냐면 부분을 나타내는 말인데 분수. 자, 분수 배우자. 우리는 삼분의 일 분모부터 얘기하지. 그럼 삼분의 일을 썼을 때 걔네들은 위에서부터 읽어 내려와. 그지? 일부터 읽어야 돼. 일이 뭐야? 일. 그 다음에 삼 하면 안 되고 그걸 서수로 third 이렇게 읽어요. 알았지? one third. 이게 삼분의 일이야. 부분이잖아. 그러면 삼분의 이는 어떻게 읽으면 될까? two third에 s 붙여야 돼. 두 조각이니까. two thirds. 알겠지? 알았어, 몰랐어? 그럼 분수가 나오거나 most의 뜻이 뭐더라? most? 응? almost가 거의고 most는 대부분, 부분이죠. 응? 여기 있는 학생들 중에 대부분은 잘생, 대부분이니까 부분이죠. 그 다음 half, half가 뭐더라? 반, 절반, 부분. 그 다음에 뭐 여기 다 쓸 수는 없었지만 만약에 삼십 퍼센트 그것도 부분이지. 알았어, 몰랐어? 이런 말들이 여기 나올 때는 누가 주어다? of 뒤에 명사가 주어. 그 다음에 또 많이 나오는 게 요거야. 따라해. 시작. 관계절의 동사는 선행사 일치시킨다. 일단 해봐. 시작. 관계절의 동사는 선행사 일치시킨다. 관계절의 동사는 선행사 일치시킨다. 관계절의 동사는 선행사 일치시킨다. 이게 뭔 말이냐면 얘들아, 관계절이란 건 관계대명사 들어가는 절, 주어동사 갖추는 걸 얘기하는데 봐봐. 누가 맞는지 맞춰봐. Who is가 맞을까? Who are가 맞을까? 몰라요. 앞에 선행사, 앞에 오는 명사에 따라서 달라져. 뭔 말이냐면 앞에가 the girl, who is까 who are까? 그때는 is야. The girl하고 who하고 똑같은 거니까. 근데 the girls s가 있어. 그럼 who is까 who are까? Who are. 알아들었니? Who만 보고는 알 수 있어 없어? 없어. 알아들었지 얘들아? 자, 다른 것도 마찬가지야. Many books that is야 that are야? 아, that are. 됐어? 근데 much money that is야 that are야? That is. 알겠어 무슨 말 하는지? 관계절의 동사는 선행사 일치시킨다. 자, 두 가지 외워봐. 자, 아까 시제에서 두 가지 꼭 뭘 알으라고? 현재 완료는 과거랑 못 쓰고 시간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미래 대신 현재 쓰고. 그게 제일 많이 나와. 그 다음에 수일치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거 뭐라고?
부, 음, 이건 많이 나온다기보다는 어려운 거니까. 부분 표시 말이 올 때는 of 뒤에 게 주어고, 그 다음 삼 번이 더 많이 나오긴 해. 관계절의 동사는 선행사에 따라 달라지는 거야. 선행사 일치시키는 거야. 됐니? 여기까지는? 그 다음에 이제 추가로 알 것들. 자, 상관접속사가 있을 때는 뒤에 오는 명사가 주어인데 as well as만 앞에 명사가 주어래. 상관접속사가 뭐냐면 상관, 서로 관련 있는 접속사야. 뭔 얘기냐면 not only 보이면 그 다음에 뭐 나오디? But also. 자동으로 나오잖아. Either A or B 이런 거. 그럴 때는 명사가 두 개 나오잖아 지금. 그래 안 그래? Not only A but also B. A도 나오고 B도 누가 주어일까? 헷갈리지 좀. 뒤에 게 주어라. 상관접속사 있을 때는 어디 게 주어다? 뒤에 게. 단 예외가 하나 있어. 뭐? As well as는 뒤에 게가 아니라 어디 게? 앞에 게 주어. 알았어? 그 다음. 그 다음 것도 이거 안 어려워. Every나 each 이런 게 붙어 있으면 무조건 무슨 취급한다? 단수 취급. 그러니까 every의 뜻이 뭐냐 얘들아? 누가 물어본 것 같은데 나한테. 누가 물어봤는데 너나? Every니까 단수 너 같은데? 응. Every 뒤에 단수명사 복수명사 물어보더라고. 그래서 every each 다음에 무슨 명사? 단수명사 그랬더니 아 그러더라고. 알았지? Every나 each 뒤에는 무조건 단수명사 오고 동사도 단수 취급해야 되는데 왜 그러냐면, 왜 헷갈리냐면 every 그럼 모든이잖아. 모든이니까 하나 같아, 여러 개 같아? 음, 아니. 근데 all은 또 복수를 써야 돼. All the boys하고 복수를 써야 돼. 알았냐? 모든. 그것도 똑같잖아 해석은. 그 다음에 학과 이름 every each 무조건 단수다. 무조건이야. 그 다음에 학과 이름, 나라 이름 이런 거 단수 취급 뭔 얘기냐면 얘들아, 학과 이름 중에 S 붙은 게 많아. 봐봐. 수학이 영어로 뭐더라? Math 말고 길게. Mathematics 끝에 S가 붙었잖아. 마치 books 복수처럼. 그렇지만 mathematics의 뜻이 수학이야, 수학들이야? 단수지. 나라 이름도 맞아. The United States S 붙었지만 미국이야, 미국들이야? 당연히 단수지. 그래 안 그래? The Philippines S 붙지만 섬, 섬이 여러 개 있어서 S 붙지만 단수 is 해야 돼. 왜 웃어? 자, 그 다음에 이제 자, 이 네 개만 먼저 하자. 다시 이제 네 개로 조금 늘려봐. 이제 못 늘리게 사람 두 개까지만 기억하고, 첫 번째 뭐? 부분 표시의 말이 왔을 때는 of 뒤에 게 주어야. 엄청난 예외. 그 다음 뭐? 관계절의 동사는 앞에 선행사를 보고 맞춰주면 돼. 그 다음 상관접속사 있을 때는 뒤에 나오는 명사가 주어인데 as well as만 앞에 게 주어야. 그 다음 every each나 복수 형태, 학과 이름, 나라 이름 등은 무슨 취급한다? 단수 취급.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두 개, 이건 추가인데, 자, 도치에서도 좀 조심할게. 도치가, 도치 중에 이거 있지. 보어나 부사가 앞으로 가면 어떻게 된다? 동사 주어. 기억나? 이게 왜 수의일치하고 문제가 되냐면 주어가 앞에 오는 게 아니라 어디 와? 뒤에 오니까 조심해야 돼. 보어 부사 오면. 그 다음에 자, 가끔 이제 문제 중에 어려운 문제 it이 맞냐 they가 맞냐, 내가 교과서 할 때도 많이 한 것 같은데 it이냐 they냐 밑줄 그어줬으면 이게 뭐야 하지 말고 수의일치를 묻는 거야. 앞에 단수를 받는지 복수를 받는지. 예를 들어서 아주 간단해. I have a cat. 고양이가 한 마리 있다. 그러면 it is 해야 돼, they are 해야 돼? It is 해야지. 근데 I have two cats. 고양이가 두 마리 있다. 그러면 it is 해야 돼, they are 해야 돼? 그거 맞춰주는 거 알았네. 알았어? It이나 they는 앞에 나오는 명사를 대신하니까. 다 끝났다. 문제 풀고 끝낸다. 답이 뭘까? M. As well as 있잖아. As well as는 어떻게 주어다? 앞에 게 주어니까 I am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 아. 자, 왜 그래? Two thirds 이게 뭐였어 아까? Two thirds가 아까 무슨 말이었어? 삼분의 이하고 부분 표시 말이었잖아. 그러니까 of 뒤에 게 주어. Apples가 복수니까 만약에 여기 S 없으면 is 찍으면 돼. 알았냐? 그 다음 엎드려. 재미없어? 자, 뭐야? 여기 S가 빠졌잖아. 자, 이거 미국들이야, 미국이야? 단수니까, 삼 인칭 단수니까 동사에 뭐 붙어야 돼? S가 빠졌잖아. consist하고 S 들어가야지. 됐어? 미국은 오십 개의 주로 이루어져 있다. 그 다음 every 있네. 근데 and가 있어. 나 이 고등학교 때 틀렸다. 답 찍어봐 일단. 시작. 답은 was다. 만약에 여기가 없었으면 every boy 하고 바로 문제 냈으면 was 찍었을 텐데 and로 연결이 되니까 모든 소년, 모든 소녀 한 명씩만 쳐도 두 명일 것 같더라고. 그래서 잔머리 굴리다가 틀렸다. 무조건 단수야. and로 백 개가 나와도 무조건 단수. Every나 each 있으면 무조건 이 명사도 단수 명사 모아야 돼. S 붙으면 틀려. 알았어? Every each 무조건 단수. 그 다음 뒤에 거부터 얘기해봐. Is are야.
응? Is. 자, 누가 주어야? 그렇지. 자, 이걸 알려면 뭘 해야 돼? 지금 who가 보이니까 빨리 뭘 했어야 돼? 관계절을 가로로 묶어봐야 돼. 찾는 방법 아까 첫 번째 동사, 두 번째 동사 앞까지야. 여기까지야. 그래 안 그래? 뭐 who부터 pants까지 빼고 나면 the girl is냐 are냐 묻는 문제야, 얘들아. 알았어? 제발 묶으라고. 그러면 훨씬 쉬워지잖아. Is are야? Is. 그리고 제발 생각 좀 해. 이게 주어인가? 헷갈려. 복수를 써도 헷갈리잖아. 그지? 그러면 좀 제발 해석 좀 해봐. 팬츠가, 바지가 내 누나야? <laughs> 내 누나는 바지예요. 이 무슨 말도 아니고 막걸리도 아니고. 알았어? 그 다음 여기는 is고 여기는 맞았을까 틀렸을까? 왜요? 틀렸지? 어떻게 고쳐야 돼? S 붙어야지. The girl이 단수니까 who 다음에 동사도 S 붙여야지. 선행사 일치시키라고 그래. 알았지? 저거 삼인칭 단수니까 동사 S 붙이는 거. 이거 수능 기출 문제야. 답 얘기해봐. 육 번. 수능에 이 문제 나왔어, 문법으로. 전치사는 제발 신경 쓰지 말고 worst는 최악 이 말이고 its가 잘못됐어. 뭘로 바뀌어야 돼? Their로 바뀌어야 돼. its가 뭘로 바뀌어야 된다? 자, 이, it 보는 순간 아, 앞에 단수를 봤나 하고 앞에 명사를 봐야 돼. 그래 안 그래? 근데 thing이 아니라 things s 붙은 복수명사니까 it으로는 받아 못 받아. 소유격 their로 바뀌어야 돼. 알아들었지, 얘들아? 알았니? 이게 무슨 뜻이냐면 things 상황이 seem at their best worst 최악인 것처럼 보인다. Just before 단지 직전에 get they get better 그들이 뭐하기 직전에는 get better 더 좋아지기 직전에는 최악인 것처럼 보인다. 알았니? 그러니까 우리가 뭘 열심히 했어. 근데 막 최악인 것 같아. 전혀 발전이 없어. 죽을 것 같아. 응? 근데 그때가 바로 어느 때야? 지금 좋아지기 직전이야. 좀만 더 버티면 좋아지는 거야. 근데 그걸 사람들이 못 버티잖아. 그래서 막 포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모든 발전이 얘들아 이렇게 계단식으로 이루어져. 쑥 늘었다가 계속 느는 게 아니라 쑥 늘었다가 그 다음엔 변화가 없어. 그지? 그걸 막 견뎌내면 또 어느 순간 쑥 업그레이드 돼. 이해돼 무슨 말인지? 그걸 견딜 줄 알아야 돼. 자, 마지막 문제.
Are가 답이다. 자, 왜 그래? 이유는 두 가지로 알 수 있고 있거든. 접근 설명해봐. 오케이. In the library, in the library 전치사구지. 전치사구는 뭐라고 배웠더라? 일 페이지에서 부사야. 전치사구는 부사거든. 그러면 부사가 앞으로 갔으니까 아까 도치, 동사, 주어. 뒤에 게 주어라니. Books가 주어니까 are를 써야지 is 쓰면 안 돼. 자, 또 하나 접근법 가르쳐줄게. 잘 들어. 자, is냐 are냐 묻는다는 건 그 주어가 단수냐 복수냐를 묻는 건지 알잖아. 그러면 주어가 될 수 있는 품사도 뭐였더라 얘들아? 일 페이지? 명사지. 근데 명사가 안타깝게 두 개야. 민주는 아까 이것도 단수, 만약에 여기도 단수면 고민할 게 있어 없어? 무조건 is 쓰면 되겠지 얘들아. 근데 하나는 단수 명사고 library는 도서관, 여기 books는 복수란 말이야. 그지? 얘가 주어라면 is 거고 얘가 주어라면 are가 되니까 이러니까 문제가 된다. 그런데 자, 얘는 이 명사는 주어가 아니라 뭐야? 아, the library라는 이 명사는 주어가 아니라 어허이, 고개 들어. 일 페이지. 명사는 문장에서 세 가지 역할을 했어. 뭐? 주목보. 그럼 주어 아니라고. 그럼 뭐냐고 얘는? 보어, 땡. 목적어. 누구의 목적어? 와, 오늘 아까 계속 했잖아. 전치사 in의 목적어지. 전치사 뒤에는 뭐 온다고 그랬어 아까? 목적어 와야 되잖아. 그러면 여기 in이 있으니까 the library는 전치사 in의 목적어지 주어가 아니야. 얘가 목적어니까 그럼 주어는 누구겠어? Books가 주어여서 are다. 이렇게 풀어도 돼. 이해됐냐? 제발 외우려고 하지 말고 원리를 이렇게 이해를 해라.